안녕하세요. 우리 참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더운 여름입니다. 여름이지만 우리 예수님 생각하면 시원한 냉수처럼 더 멋지고 차가운 예수님의 복음으로 날마다 여름을 이겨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가장 수도를 할 수 있는, 아니 전 세계 수도를 할 수 있는 뉴욕, 뉴욕에도 가장 중심되는 교회가 있습니다. 뉴욕의 퀸즈의 장로교회입니다. 퀸 장로교회 담임 목사님 김성국 목사님, 이 교회는 한 교회를 넘어서 다민족 그리고 미주 전역에 하나님의 교회를 열어가는 특별히 우리 한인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있는 귀한 교회입니다. 이번에 우리 목사님 모시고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와, 늘 존경하는 분인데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우리 성도님께 소개하게 돼서 영광스럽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모든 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예, 김성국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 목사님 세계 한인 선교대회 우리 kwmc 이렇게 모시게 되는데 목사님 오셔서 정말 와, 가슴 뜨거운 말씀 전해주셨는데 목사님 많은 교인하고 같이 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이것은 어떤 한 행사를 뛰어넘어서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행보를 갖는 그 일에 교회문을 활짝 열고 이 대회를 유치해 주셨는데, 목사님과 또 온 교인들의 그 따뜻한 환영 속에서 대회를 치르면서 감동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와, 그래 말씀하시니 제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또 제대로 못 섬겨서 미안한 마음인데 너무너무 <laughs> 감사드리고요.
예. 아, 무슨 말씀을요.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래요.
우리 교인들도 그러고요. 여기 참여한 분들이 너무 따뜻하다 그러고 너무 환대를 받는다 그러고 너무 아마 보시면 알 거예요.
예, 예, 그래요. 네,
다들 곳곳에서 환한 웃음을 그치지 않는 대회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네, 예. 저도 참 담임 목사이지만 우리 성도님들께 참 고맙고 정말 자랑스러운 그런 교인들입니다. 근데 저는 목사님 진짜 놀랐는 게 목사님 설교하실 때 그 성가대원들 다 대동에 오시고 <laughs> 우리 장로님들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이 먼 거리를 이렇게 오셨는데 목사님 평소 때 약간 조직 보스처럼 <laughs> 우리 목사님 가는데 우리도 간다 <laughs> 그렇습니까?
예. 네. 예. 그런데 특별히 저희가 선교라는 그 이름 아래는 움직이고 싶어요. 다른 일이 아니라 선교라는 단어가 떠오를 때는 다들 뭉클해하면서 저의 스승이면서 또 전임 목사님 또 원로 목사님이셨던 장용춘 목사님께서도 선교를 많이 강조하시면서요.
네. 네. 아,
선교를 혼자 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같이 가서 동역하자.
어,
찬양하는 사람 찬양으로 또 다른 일 도울 자들은 도우면서 같이 가자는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도 이렇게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예.
정말 얼마나 제가 감동스러웠는지 함께 선교대에 참석하신 분들은 물론 참 감격이지만 그 하루 먼 길 오셔서 찬송하고 또 직장 때문에 돌아가셔야 될 텐데 와, 정말 주님께서 보시고 정말 영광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 그 선교하는 곳에는 가신다고 하셨는데 그 말은 또 교회가 선교에 대한 특별한 열정이 있다는 말인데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가 이 땅에 왔을 때
네.
나그네고 힘들고 또 정처 없고 하는 그런 그 이제 마음 또 상황을 우리가 직면해 있었잖아요.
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좀 더 이제 성경적으로 올라가 보면은 아브라함에게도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주님께서 선교의 비전을 주시면서 그 길로 인도하시는 거야.
네. 네. 네.
야, 내가 지한 땅으로 가라 하는데 너 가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열방을 향해서 모든 민족을 향해서 너가 쓰임받을 거라는 그런 선교적 사명을 부어주시면서 그 나그네 길로 인도하시고 이민 땅으로 이끄신 것을 보면서 우리 존재 자체가 이민 땅이지만 그 영원한 모델, 아브라함의 모델은 선교적으로 살아야 된다 라는 그런 당위성을 우리 장유충 목사님과 초대교회 선배들이 갖고 계셨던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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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다.
네.
우린 선교하러 왔다 라는 마음을 성경적으로 체득한 그런 것이 있었다고 저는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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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목사님, 우리 선대 목사님뿐만 아니라 목사님도 그렇게 마음으로 고백하고 또 실제 온몸으로 올인하고 있는 <laughs> 정말 그걸 보여주셨습니다. 목사님, 그런 점에서 교회가 다민족을 위해서 굉장히 활발하게 사역하고 또 예배도 다민족을 위해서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 예배와 다민족 사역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목사님, 뭐 이게 부끄러운 건 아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어떻게 다민족이 시작됐냐면요, 길이 없었기 때문에 시작된 거예요.
네.
아, 네.
길이 없었기 때문에.
왜냐하면요, 제가 이제 부목사로 퀸즈 장로교회를 한 8년 가까이 섬기다가 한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네.
한국으로 한 8년 가 있다 다시 이제 담임으로 오게 된 상황인데요. 그때 다시 오게 되는 상황은 좀 상황이 급박스러운 상황이었어요. 빨리 결정을 하면서 와야 될 상황인데 그 상황 속에서 제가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제 결정, 곧 이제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왔어요.
네. 네. 네.
왔는데 제가 있었던 8년 전과는 상황이 많이 달라진 것이 저희 교회가 플러싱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플러싱에서 한인들은 자꾸 떠나고 학군을 찾아 떠나고 여러 가지 또 환경을 따라서 떠나고 이민자는 거의 없고
네. 어,
뭐 어학이나 또 새로운 어떤 도전을 가지고 오는 유학생들 아무도 없고 그런 상황 속에서 아니 있는 교인들 떠나고 아무도 오지 않는 이 목회 현장에 내가 왔는데 나 어떡하지?
어, 음,
하면서 그런 마음이 힘들었고요. 그 기도하면서 또 마음을 애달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때 깨닫게 됐어요.
네. 아.
나는 한인들의 아버지만 아니야.
<laughs> 와, 아멘입니다.
<laughs> 나는 모든 열방의 아버지야.
어, 아,
이 땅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
예, 예,
열방이 모여 있잖아. 그러니까 너의 할 일은 모두가 내가 아버지인 것을 알게 해라 라는 그런 길을 답답한 가운데 잃어버린 길 가운데 찾게 된 것이에요.
음, 음, 네, 네,
그때 다민족의 비전이 뭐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벼랑 끝에서 번뜩 찾아온 <laughs> 비전입니다.
네. <laughs> 와, 정말 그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아닙니까? 벼랑 끝에서 다른 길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딱 보여주시는 거. 아, 그게 좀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선명하게 보여주시니까 아주 깔끔합니다.
네, 이게 더 선명했어요. 네, 깔끔했습니다.
그죠?
<laughs>
야, 나는 너희 한민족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열방의 하나님이다.
네,
우리가 다 열방의 아버지라고 다 고백하고 또 언젠가 주님 앞에 가게 될 때 온 열방이 주님을 찬송할 걸 믿지만 땅 위에서도 그런 교회를 이룬다라는 것, 이게 가능할까 싶은데 그걸 또 이루어가고 계신다니까.
네, 네,
그러면 지금 한어권 예배 이외에도 또 다른 예배도 있겠죠.
예, 예, 기존에 있었던 영어 예배가 있고요.
네,
저희가 중국어 예배가 있습니다.
중국.
그리고 러시아 예배가 있어서 지금 현재는 4개 언어로 각각 또는 함께 예배도 드리고 교육도 하고 선교도 하고 하는 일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와, 정말 천상 예배 천국의 교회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군요.
예, 그렇게 좀 맛을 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laughs> 그래요. 예.
그렇게 예배 드리다가 천국 가고 싶습니다.
아멘입니다.
<laughs>
<laughs> 지난번에 제가 방문했을 때 우리 앞에 새롭게 멋진 건물, 엄청난 건물을 짓고 계셨는데 그때 저는 본당인 줄 알았는데 그게 오히려 다민족을 위해서 세우고 있는 건물입니다라는 얘기 듣고, 아, 정말 이렇게 어르신들이 존경스럽습니다.
네. 네.
오히려 우리 자리를, 가장 좋은 자리를 우리 다음 세대 젊은이들 또 다민족을 위해서 내어드리는 걸 보면서 그 건물의 용도는 어떻게 됩니까?
예, 지난번에 목사님께서 바쁘신 가운데 오셔서 저희 신학생들도 가르쳐 주시고 또 교회도 말씀을 전해주신 그때 보셨던 그 건물 지금 이제 외형은 다 지었고요.
네. 네.
인테리어 또 그리고 뭐 허가받는 그 과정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그 땅이 이 파킹장이었어요.
네.
근데 파킹장인데 파킹장으로도 허가를 못 받고 있었던, 그냥 풀이 좀 나 있고 자갈이 있는 속에서 차를 줄날 대는 정도였어요. 땅은 꽤 큰데 제가 봤을 때 왜 이렇게 떠나기 전에 보였던 그 모습 그대로 왜 파킹장으로 허가가 아직 안 됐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다민족 예배와 여러 가지 생각을 품고 어느 날 기도하고 있는데요. 예배가 찬양이 그 자리에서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새로운 성전을, 다민족 성전을 지어서 그들과 또 다음 세대를 훈련과 예배하는 자리로 삼았으면 좋겠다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와, 목사님 정말 놀랍습니다. <laughs> 제가 그 리더십 예전에 좀 가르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리더십 많은 유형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visionary, 뭔가 꿈을 품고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목회자, 그리고 그 꿈을 프레젠테이션 하면 그것에 함께 한 마음으로 달려가는 또 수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는데 목사님 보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그 꿈을 목사님께서 선명하게 받으시고 때로는 벼랑 끝에서 받기도 하고 <laughs> 묵상하다가 잔디 보면서 받으시기도 하고 <laughs> 정말 성도님들도 참 존경스럽습니다.
예. 예.
우리 좋은 지도자의 하나님께서 받으신 그 비전을 우리 장로님들이나 리더십이 한 마음으로 그걸 실행할 수 있도록 온 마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도 참 감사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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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사님, 뉴욕이 참 세계 수도라고도 이렇게 불리지만 또 세계 인종의 시장이라고 할 정도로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잖아요.
예.
그죠?
예.
퀸 장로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역사 일으키는 걸 보고 너무 고마운 심정입니다.
예.
목사님, 이제 코로나도 거의 다 끝이 나면서 거의 이제 엔데믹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우리 교인들도 참 많은 어려움을 겪고 오늘까지 왔는데 목사님 한마디 좀 격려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뉴욕이나 또 DC에 있는 모든 이민자들, 뭐 전역에 온 세상에 모두가 다 겪는 이 어려움인데, 특별히 이민교회에서는 특심하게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팬데믹을 지나면서 이제 이민 왔던 가족 중에 누군가를 먼저 보내야 되는 그 일들이 한국에서 겪는 것과는 또 다른 큰 상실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그분의 주권 앞에서 기도하면서 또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참 앞이 안 보이는 그 속에서도 그 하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 하는 그 소망에 줄 되시는 주님을 붙잡고 묵묵히 견디시고 또 예배 상황들을 잘 받아들이면서 협조하시고 또 교역자들을 참 응원도 하시고 또 목사님 우리가 있습니다 힘내세요 하는 그런 발걸음으로 해오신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성도들, 또 퀸즈 장로교회 성도들, 모든 이민 땅의 성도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아, 고맙습니다. 목사님 이번에 정말 오셔서 꺼지지 않는 그 불꽃, 그 선교의 불꽃, 또 그리스도를 향한 열정, 우리가 회복해야 될 그 예배, 또 주님을 향한 사랑, 참 가슴에 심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생각날 때마다 퀸 장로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열방을 품는, 다민족을 품는 이런 사역이 앞으로 멋있게 이루어져서 뉴욕이 세계 1번지라고 하는데 영적 진원지가 되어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많은 선교적 열정이 진원지가 되어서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목사님, 뉴욕을 영적으로 접수하십시오.
<laughs> 아닙니다. 이제 우리 목사님의 그 역할이 너무 커서요. 그 영향이 사실 저에게도 참 다가오고 있고요.
네, 네, 네,
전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좋은 에너지랄까, 좋은 영향력을 주고받으면서 어떨 때 누가 좀 다운되면 누군가 또 일으켜주고 이렇게 하는데요.
예, 네,
이번에 여기 오게 된 계기가 뭐예요? 우리 목사님과 교회가 이 일을 주최하면서 또 마음을 열어줬기 때문에 아, 우리가 또 소망이 있다 하면서 달려온 것입니다.
네, 네, 네.
이번에 우리를 잘 일으켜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퀸 장로교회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 멋진 역사 일으키시고 우리 한 교회를 넘어서 뉴욕에 있는 수많은 교회를 함께 일으켜내고 저희도 함께 연합해서 우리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 또 나아가서 세계 열방의 교회들 함께 일으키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참 존경하는 목사님 이렇게 만나 뵙고 말씀 나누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고맙습니다.
아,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